미쓰리?
미쓰리.
만나서 반가워요. 강지욱입니다. 괜찮아요?
네. 나한테 맨날 불행만 오는 것도 아니네. 미안해요, 미쓰리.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Everyday 넌 내 스타. 네가 천국이야. 네가 나의 꿈이야. You are something in my dream. 너와 내가 처음 사랑했던 그 자리. Sometime in the morning, sometime in the every night. I wanna hold you in my arms. You are my sunshine every night. 사랑은 이런 건가 봐. 이게 사랑인가 봐. You and I.
진짜 미쓰리보다 가짜 미쓰리가 더 재밌을 것 같아서요.
와, 여기 풍광 진짜 좋네요.
인생이 참 재밌겠어요. 보는 것마다 다 새롭고 신기해서.
나한테 오늘 같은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오늘 같은 날이 어떤 날인데요?
내가 누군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다 잊을 수 있는 그런 날이요. 여업이라 금방 그칠 것 같긴 한데.
안 되겠어요. 가요 우리. 어렸을 때 비 맞는 거 안 좋아했어요? 난 엄청 좋아했는데.
원하고 원하고 원했어.
어때요? 비 맞는 기분 괜찮죠?
어, 네.
가슴에 들려 들려와 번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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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곁에서 꿈꿀 수 있다면 A better tomorrow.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어!
언제부터 이랬어요?
이십 분 전쯤부터요.
보호자 되세요?
아니야. 아무도 아니야. 빨리 가요.
갈 겁니다.
어디가 어떻게 아파요?
몰라.
그러게 항암 치료 받으라고 얘기했잖아요. 미룰 게 따로 있지. 전화를 몇 번을 했는 줄 알아요? 혈액검사, 씨티 찍고 안병동으로 옮겨. 네.
은석아, 나 무서워. 죽고 싶지 않아.
내가 육 개월이라고 얘기했지. 그 전엔 절대 안 죽어.
어떻게 됐어?
화장실 다녀온 지 얼마나 됐죠?
삼, 사일 됐나?
그 배에 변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나 아파 죽겠어, 진짜로.
관장하면 괜찮으실 겁니다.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나 죽다 살아났잖아.
항암 치료는
받을 거야.
월요일 날 외래 잡아놓을 테니까 그날 와요.
응. 은석아, 고마워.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When I wake up morning, every day 넌 내 스타일.
왜요?
왜 나한텐 고맙단 말 한마디 안 할까?
제가 본부장님한테 뭘 고마워해야 되는데요?
괜찮나 봐요? 몸은 아주.
속도 위반으로 삼만 원 나왔더라고요. 배 아파 죽겠다는 사람 병원까지 급하게 싣고 가느라.
저, 그건 저, 고모.
됐어요. 엎드려 절반내 타입 아니라서.
근데 참 별일이네요.
뭐가요?
뭐든 그 대충이셨잖아요. 대충 봅시다. 대충 가죠. 근데 뭐 일은 왜 이렇게 발벗고 나서세요? 아, 일 안 하면 뭐 아버지가 회사 안 물려주신대요?
그럴 리가 있겠어요? 아버진데?
아, 참 웃기는 세상이야. 얼마나 능력 있고 성실한 사람이 많은데.
그렇게 말하는 이현재 씨는 능력 있고 성실한가 봐요.
그러니까 절 해결사로 부르신 거 아니겠어요?
그럼 한번 봅시다. 얼마나 잘 해결하는지.
네. 무서워요.
긴장 풀어.
나와. 다래끼리고 뭐고 다 필요 없으니까 나오라고!
왜 이래요?
제정신이야? 당신한테 있는 능력이라는 게 이런 거였어? 당신 고작 그런 여자였냐고!
무슨 말 하는 거예요?
몰라서 물어? 지금 이 할아버지가 거기서 침 맞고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이상한 상상을 했다고요?
아니 상황이 좀 이렇게 뭐 단추도 좀 그렇잖아요.
아, 도대체 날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도와줄라 그런 거잖아요. 당신 생각해서 그런 거라고 난.
조심해서 잘 가요.
네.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저 탱고 배우러 왔는데요.
탱고?
혹시 저 본부장님 저 따라오신 거예요?
따라오게 만들었잖아요. 탱고?
어? 여기 어쩐 일이세요?
어쩐 일이겠어요?
어, 설마 저 보러 오신 거 아니죠?
아니죠, 당연히.
그럼 탱고 배우러?
어머! 본부장님! 자, 이번엔 파트너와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파트너 체인지!
진짜 탱고 배우러 온 거 맞아요?
그럼 내가 이현재 씨 보러 왔겠어요? 나 탱고에 관심 많거든요. 손이나 올리죠.
지금 난 너의 눈을 보며 운다. 하루하루 네 모습이 추억을 만들어 나 기억해. 네 여린 손 흩어진 머리까지도. You are so wonderful. 시린 내 사랑도 네 눈물도 내 아픈 상처를 지우죠. 널 사랑한다.
본부장님?
널 사랑한다.
여보세요?
강재욱입니다.
네.
나는 오늘 탱고 학원에 안 갈 겁니다. 그렇게 좀 전해줘요.
그럴 수가 없겠는데요. 저도 못 가거든요.
왜요?
그럴 만한 사정이 좀 있어서요.
무슨 사정이요?
그건 말하기 좀 곤란한데요.
혹시 쭉 안 나갈 겁니까?
아니요? 갈 거예요, 다음번엔.
알겠어요.
본부장님! 또 오셨네요?
혹시 지금 탱고 학원에 계세요?
아니거든요? 아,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합니까?
혹시 이 남자 탱고 학원에 있는 거 아니야?
내가 거길 왜 가야 되는데?
본인이 가야 입장이 된다 그래서 그 신분증 확인도 한대.
도대체 왜 그걸 내 이름으로 신청한 거야?
그 여러 사람 이름으로 신청해야 그 당첨 확률이 높다 그래서.
뭐?
아님 그 문 앞에까지만 가면 안 돼? 아니, 본인 확인만 해주면 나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것까지만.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은서가.
정말 이해가 안 간다. 너 환자야. 얼마 남지도 않은 아까운 시간을 그따위 팬미팅 같은 거나 따라다니면서 보내고 싶어? 그럴 시간 있으면 좀 더 의미 있는 일을 하든가.
의미 있는 일이 뭔데? 역사에 오래오래 남을 만한 발명품이라도 만들어? 아님 에베레스트라도 올라가서 깃발이라도 꽂아? 암환자로서 최초 등반. 그 정도 돼야 의미 있는 일인 거니? 그동안 시간 없어서 돈 아끼느라 남의 눈치 보느라 못 해보고 안 해본 거 죽기 전에 그런 거 다 해보는 게 나한테 제일 의미 있는 일이야. 그리고 나 너 때문에 물벼락도 맞았어, 이 나쁜 자식아.
그렇게 많은 사람의 이름으로 사연을 올렸는데 왜 내 거만 당첨된 걸까?
음, 글쎄.
I'm gonna do, oh yeah. I'm right here standing. Anything that may come, or window or phone. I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그럼 이제 오늘 저랑 함께 저녁을 드실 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게 될 주인공은 최은석 씨? 최은석 씨 어디 계시죠? 최은석 씨 안 오셨나요? 아! 저기 오셨네요. 그럼 지금부터 최은석 씨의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아홉 살 때였습니다. 그때부터 이십오 년간 전 그녀를 쭉 짝사랑해 왔어요. 그런데 얼마 전 그녀가 제가 다니는 병원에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아파요. 나의 그녀가 준수 씨의 열혈 팬입니다. 옆에 계신 그분이 바로 최은석 씨의 그녀인 거죠? 병원에서 이십오 년 만에 첫사랑을 만나셨군요.
저기 저는 빠지겠습니다. 준수 씨와 단둘이 저녁을 먹고 싶어 할 것 같아서요.
괜찮으시겠어요?
오늘 하루쯤은 양보하겠습니다.
와, 남자분 정말 멋있으시네요. 그죠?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 널 생각해서 빠진 게 아니라 내가 같이 밥 먹기 싫어서 그런 거니까. 근데 그 사연 말이야.
아, 그거는 그렇게 해야 당첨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랬어.
그렇지. 어. 아, 그럼 나 이만 가볼게.
오늘 진짜 고마워. 내가 다음에 진짜로 밥 한번 살게.
응.
이십오 년간 짝사랑? 뭐 하지만 결국 아무 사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초등학교 동창은 맞는데요? 저, 여기 어쩐 일이세요?
일 때문에. 준수랑 밥 먹겠다고 거짓말로 편지나 쓰고 이런 거 하느라고 탱고 학원도 빠진 거예요?
아, 그날 탱고학원 갔었구나. 하긴 좀 열심히 하긴 해야겠더라. 그 재능도 없어 보이고. 다음에 봬요. 네.
왜 전화를 안 받아요?
지금 받았잖아요. 혹시 저 기다리셨어요?
변호사 알아봤어요. 번호 알려줄 테니까 전화 한번 해보고. 내가 뭐 이현재 씨한테 감정이 있어서 그러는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난 어디까지나 본부장님으로서.
오해 안 하는데요. 시간 다 됐으니까 들어가시죠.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아홉 살 때였습니다. 그때부터 이십오 년간 전 그녀를 쭉 짝사랑해 왔어요.
아. 아. 아휴.
스님, 스님.
오늘 정말 고마웠어. 다음에 내가 꼭 밥 한번 살게.
아, 아. 아. 잘 들려.
어.
내가 그 지난번에 밥 산다 그랬잖아.
어, 네가 밥을 산다고? <laughs> 아유, 내가 사도 되는데. 어, 그래. 그럼 어디서 볼까? 우리 집? 어, 어서 와. 음, 어서 올래? 어서 와. 몸은 괜찮니? 어, 어서 와. 몸은 괜찮니? 몸은 괜찮니? 어서 와. 몸은 괜. 어서 와. 몸은 괜찮니? 어서 와. 몸은 괜찮니? 어서 와. 몸은 괜찮니? 몸은 어서 와.
어? 그 요리는 그 손맛이고 눈대중인데 이리 줘봐.
비켜줄래? 여긴 내 주방이거든.
알았어. 음, 야, 너 의사 되지 말고 요리사 되지 그랬어.
천천히 먹어.
안 데려다 줘도 되는데.
나오기 전에 말하지 그랬어. 농담인데.
에이. 어, 버스 왔다. 저기 말복이 잘 부탁해.
응.
갈게. 애인? 초등학교 동창.
음.
남자 어깨 위에 감싸고 여자는 허리를 맞춰주세요. 바닥에 목 맞췄고 더 가까이. <laughs> 긴장 풀어.
자, 에이 살리다. Muy bien! 아우, 소, 소질 있으신데요? <laughs>
오, 그러게. 야, 누구는 스무 번 만에 해냈는데. 야, 너 진짜 잘한다. 엄마, 마음에 들면 포도, 안 들면 오렌지. 알았지? 알았어.
어째 나보다 자네가 더 긴장하는 것 같아?
네?
물을 몇 잔째 마시는 거야?
아, 예. 아.
혹시 저분들 아닌가?
저쪽이다.
최 선생.
아, 예.
어떡해. 거봉이래, 거봉. 거봉이면 엄청나게 좋은 거 아니야? 어떡해.
잘 됐네.
안 타실 겁니까? 안 타실 거냐고요.
탈 겁니다. 어머니가 마음에 드신다니 정말 다행이다.
어? 어,
이현재 씨, 나 좀 봅시다.
누구야?
어, 전에 일하던 회사 본부장님.
이현재 씨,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일 해결되고 나니까 이제 나 같은 건 안중에도 없다는 거야? 소송 해결되자마자 돈 받으러 갔었다면서요? 그게 그렇게 급했어?
그래요. 그동안 당한 게 너무 억울해서 돈이라도 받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받아낸 돈으로 여기 온 거야? 원래 이런 데 다닐 만큼 여유 있는 사람 아니잖아. 돈 한 푼 못 찾는다고 나한테 와서 빌 땐 언제고.
그만하시죠. 당신이 뺨 때리고 도둑누명 씌워서 돈으로 해결한 그 사람입니까?
뭐?
은석아,
연재 씨가 당신한테 받은 그 돈!
그만해. 그만해, 은석아. 가자.
Santa María de los Buenos Aires.
Argentina, Buenos Aires. Argentina, Buenos Aires.
이래서 마음을 어떻게 접는다는 거야? 잘 잤어요?
네. 저 보러 오신 건 아니죠?
맞아요. 보러 온 거. 근데 어디 나가는 길인가 봐요?
네.
타요? 데려다 줄게. 나도 어차피 이 동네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안 내키면 타지 말든가.
놀이공원 갈 거예요.
아, 이런 데를 혼자 올라와 그랬어요. 나 안 만났으면 어떡할 뻔했나. 자유이용권 안 끊어요? 손목에?
제가 놀이기구 타러 온 게 아니거든요.
뭐하러 왔어요?
누굴 좀 찾으러 왔어요.
누구? 바람둥이 기질 있어요?
네?
죽기 전에 나랑 연애해보는 게 소원이라 그럴 때 언제고, 뭐 김준수 만나러 막 팬미팅 가고, 이제는 첫사랑을 찾으러 와요?
첫사랑은 다른 거죠. 말 그대로 첫사랑은 첫사랑인 거죠.
그러면 그 의사는 뭐예요? 호텔에서 희희낙락 어머니한테 소개했어요? 왜?
<laughs> 우리 엄마 재혼 좀 시켜드리려고요. 주변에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달라 그랬어요. 두 분만 만나면 어색해 하실까 봐 같이 좀 가달라 그런 거고요. 아,
그래도 첫사랑은 좀 안 찾으면 안 되나?
너 그대로다.
너도. 사실 나 너 되게 좋아했었다.
응? 연재야. 응? 미안한데 나 혜원이 좋아했었어.
그러게, 첫사랑을 뭐하러 찾아. 가슴속에 묻어둬야지. 아, 안타까워라. 날씨가 되게 좋네요. 여기까지 온 거 놀이기구 타러 갈래요?
저 고소공포증 있거든요.
가요.
가요. 아, 안 무서운 걸로 좀 하나 탑시다.